장어가 가만히 있어. 아르기닌. 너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유 진짜 얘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이거 물에 타서 먹어야 되는구나. 잇츠아르기닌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어떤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냐? 뭔가 내 삶에 좀 활력을 얻고 싶다. 아니면 내가 좀 너무 피곤해요. 내가 피로감 너무너무너무 있어요 하시는 분들. 아, 나는 진짜 잠을 많이 잤는데 일어났더니 왜 이렇게 피곤해요? 이걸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아르기닌은 숙취에, 솔직히 숙취에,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요즘에 술을 좀 요즘 못 먹었더니 약간 좀 제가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요즘 좀 방송이 많다 보니까 제가 좀 술을 <laughs> 못 먹고 있어가지고. 아, 예. 여기까지 하고요. 자, 반가워요. 어서 오세요. 요거 지금 보시면은 액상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에다가 제형감 좀 보여드리고, 자, 보세요. 자, 요렇게. 진짜 고농축이에요. 요거 고농축. 와, 대박. 와. 자, 요렇게. 요게 거의 고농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물에 타서 드셔야 돼요. 자. 오! 오, 이거 향. 이거 여러분 향 너무 좋네요. 향 너무 좋네요. 요거 한번 제가 그러면 싹 한번 요거는 그냥 놔두고 와인잔에다가 내가 술을 못 먹을지언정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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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여러분. 대박 사건. 자, 요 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 장어보다 더 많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장어보다 장어. 그래서 요거는 약간 좀 이제 임신을 좀 준비하시는 분들, 우리 이제 예. 아, 유튜브 채널이면은 뭐 더한 말도 하겠지만, 예, 또 네이버 쇼핑 라이브 같이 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임신을 또 준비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좋은, 자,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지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앞날을 기원하며 잇츠아르기닌. 잇츠아르기닌. 오, <laughs> 너무 괜찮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물에 타서 드세요. 이게 제가 지금 공복이거든요. 거의 안 먹어가지고 약간의 그 트름이 <laughs> 올라올 뻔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죠? 트름이 또 났어요. 뭐 소고기보다 더 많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식품에서 얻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내가 매번 소고기를 챙겨 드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매번 장어를 먹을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식품에 대한 요 도움을 받아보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활력 없을 때 먹으면 되나요? 맞아요. 잠시만 여러분. 스탑.
트름이 또 났어요. <laughs> 트름이, 소화가 잘 되네요. 이거 진짜로. 날 이렇게 만든 건 여러분이에요. 짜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장어를, 자, 요거를 제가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방송은 네츄럴굿띵스 방송입니다. 예, 지금 석류 콜라겐, 태반 콜라겐 방송을 계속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잇츠아르기닌 제품을 소개를 하다가 지금 이제 장어를 한번 구워보려고 해요. 왜? 집에서 우리가 장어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게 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게 장어가 뭐 스태미너 이런 거 막 있잖아요. 아니, 그렇게 좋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그래요. 이 장어를 매번 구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소고기도 매번 내가 구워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절대로 아니잖아요. 못 챙겨 먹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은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잇츠아르기닌으로 챙겨 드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진짜 여러분 방송하면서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이런 <laughs> 장어를 이렇게 굽게 <laughs> 될 줄이야. <laughs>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방송은 네츄럴굿띵스 방송을 보고 있는 거고요. 저희는 지금 장어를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장어에는 정말 아르기닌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만 이렇게 식품에 대한 도움을 좀 받아보시라고 저희가 좀 준비를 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장어를 좀 살짝 먹어볼까요? 내가 그렇게 장어가 좋다라고 하는데, 아유 우리 남편 좀 먹이려고 하는데, 나 지금 저기 이제 임신을 약간 준비 중이기도 한데, 여러분 요 장어, 요 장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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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어 <laughs> 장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예, 요거 파 하나 얹고요. 하나 살짝 먹어볼게요. 아르기닌을 활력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장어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먹게 돼서 이렇게 혼자. 장어, 근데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장어를 먹고 있어요. 이거 언제 어느 채널에 다 먹겠습니까? 장어를 드시지 마시고, 자, 여러분들은 잇츠아르기닌으로, 잇츠아르기닌 따라라라라 요걸로 여러분, 자, 장어가 가만히 있어 아르기닌, 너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유 진짜 얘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 진짜. 이거 물에 타서 먹어야 되는구나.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해주시면 사랑해요. 자, 장어 이제 그만 드시고, 자, 잇츠아르기닌으로.
잇츠아르기닌, 여러분들의 삶에 활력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네츄럴굿띵스 잇츠아르기닌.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워낙 할인을 잘 안 하는 브랜드이다 보니까, 저랑 계속 함께 해주세요. 지금 뭐 11시에 다른 방송 봐서 뭐해요, 지금.